안녕하십니까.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면소재지의 이 층 상가주택 매매건입니다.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. 본 매물은 일 층은 슈퍼마켓으로 이 층은 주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이억 오천만 원에 살고자 하시는 분이 있었으나 그 금액에는 팔지 않겠다고 했는데 건강상의 문제로 다시 매물로 내놓았습니다. 이 층은 살림집으로 사용하면서 일 층에 슈퍼마켓이나 농기계 수리점, 음식점 등으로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.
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천답이나 임야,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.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더 다양한 물건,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